안녕하세요, 마루입니다. 제가요, 오늘은요, 아이엠스타를 찍을 건데요. 이게 스티커 미니북이에요. 제가 이거를요, 문방구에서 샀어요. 이거 스티커고요. 이건 빅 스티커고요. 이거는 라임이 스티커. 이렇게. 라임이 이거 얼굴 요것도 있고요. 리본하고 라임이 이거. 이거 라임이 평소 모습. 네, 이게 평, 네, 평소 모습이 없네요. 아, 여기 있군요. 평소 모습이고요. 이게 라임이 교복이고, 이거는 그 스페셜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는 평소. 평소 할 때고요. 그 다음 마린이를 보여드릴게요. 자, 마린이 스티커. 전 그래도 마린이 스티커가 더 낫더라고요. 전 파란색을 좋아했어요. <clears throat> 이렇게 하고, 자, 그리고 보라 스티커. 아니, 전 보라가 더 좋아요. <laughs> 보라. 보라도 거의 뭐 비슷해요. 근데요, 저는요, 화질이 안 좋아서요, 제 뭐지? 에이치디로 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이거. 그리고 루나. 다들 아시겠죠? <laughs> 루나 스티커고요. 이제 슈예요. 슈. 슈 스티커고요. 슈의 명장면. 그리고 여기 유리, 유리 스티커고요. 이렇게 여기도 명장면이 있고요. 그리고 이게 우산 써서 그냥 이렇게 하고 있는 거고요. 이렇게. 그리고 명장면 스티커 일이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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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고요. 그리고 이거를 또 이거 명장면 이고요. 이렇게 한눈에 보시게 한 줄 한 줄, 두 줄, 두 줄 이렇게요. 그리고요, 제가 이거 문방구에서 산 거예요. 우표 스티커. 이게, 이게 어머, 미안. 글씨가 써져 있는 게 뭔지 모르지만요. 숫자가 써져 있는 게 뭔지 모르지만요. 그냥 뭐 우표 스티커래요. 우표. 제가 발음이 좀 이상하네요.
그리고 이게 이름표 스티커고요. 이게 라임이, 마린이, 보라, 이건 두 개 색깔 있는 거고, 루나, 라임이, 마린이, 보라, 마린이. 라임이가 두 개밖에 없네요.
어?
인덱스 스티커고요.
우와, 엄마 이거 봐봐.
이렇게 인덱스 스티커고요. 여기 세 개하고 이거 두 개. 그리고 이거는 아이고 다리야. 명함 스티커고요. 이게 명함 스티커고요. 이렇게 여기는 거의 슈가 슈하고 마린이, 슈하고 보라가 잘, 아, 슈하고 그 뭐지? 유리가 잘 안 나오네요. 이거는 그 메시지 스티커고요.
아빠.
저 여기 메모 스티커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이게 이게 말풍선 스티커예요. 서호야 문 닫아. 이렇게 말풍선이고요. 다이어리 스티커고, 다이어리, 영아 용돈 뭐 이런 거 있고요. 이렇게 많이 있네요. 이거는 많아서 보여드릴 수가 없고요. 이게 교통카드 스티커래요. 여기 이렇게. 아이고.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세 줄만 보여드릴게요. 국어, 영어, 수학, 수, 사회, 사회, 과학, 과학, 그리고 이게, 이게 특활. 이, 이게 미술이고요. 이게, 이게 미술. 그리고 퍼즐 스티커고요. 이게 막 많이 섞여 있어요. 그리고 여긴 붙이는 거고요. 이게 일 화 줄거리고요. 이건 다들 아시겠지만 라임이 마린이고요. 이렇게 다 읽으셨죠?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보라. 눈하고요. 그리고 슈. 그리고 유리. 자, 이것으로요. 아이엠스타 카, 아니, 카드래. 이 스틱, 미니 스티커북 붙이겠습니다.